오늘은 끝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삼손의 죽음에 관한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시려고 태중에 생명을 직접 잉태하게 하신 유일한 사사가 바로 이 삼손이죠. 아이가, 아이가 없었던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너희에게 아이가 생길 텐데 그 아이가 자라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될 거다. 그러므로 그 머리에 삭도도 대지 말고 포도나무의 열매, 뭐 포도주가 됐든 독주가 됐든 마시지 못하게 하라 라고 아예 생명이 잉태, 잉태되기도 전부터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생기게 하셨고 나게 하셨고 자라게 하신 사사가 바로 삼손입니다. 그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무려 이십 년 동안을 지냅니다. 그 이십 년 동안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물리친 일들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 많이 죽일 때는 천 명도 죽였어요. 근데 이러한 일들이 다 여인과 관계되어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딤나의 여인과 관계됐을 때 가사에 기생하고 그리고 이 소레 골짜기에 들릴라와 관계해, 관계돼서 그 일들 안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일이에요. 결국 여자 때문에 힘이 빠지고 눈이 뽑히고 사로잡혀서 감옥에 갇혀서 노줄에 목이 메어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로 지내다가 결국에는 그곳에서 마지막 생을 마감하죠. 최후의 죽음을 맞는 장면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의 사사들이 여러 명 있었지만 출생에서 죽음까지 기록된 사사는 삼손이 유일합니다. 다른 사사들은 다 하나님께서 살고 있는, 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택하셔서 사, 사사로 삼으세요. 근데 삼손은요, 아예 그 생명을 사사로 세우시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그 생명을 이 땅에 있게 하신 사람이 삼손이잖아요. 그런 놀라운 사사인데 사사의 죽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삼손의 죽음에 관한 기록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블레셋 방백들이 삼손의 일로 자기 신 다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자기들의 신 다곤이 삼손을 자기들에게 넘겨주었다면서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합니다. 그동안 삼손이 얼마나 눈에 가시 같아, 눈에 가시 같았겠습니까? 삼손을 죽이려고 했지만 너무 힘이 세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블레셋 땅을 자기 마음대로 막 휘젓고 돌아다니는데도 삼손을 제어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삼손이 잠든 때를 기다렸다가 죽이려고 매복하고 있는데 삼손이 성, 성문을 문짝재 짊어지고 화살을 다 피하면서 가, 갈 정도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블레셋 곳곳을 뭐 가사가 됐든 딤나가 됐든 저 밑에가 됐든 어디가 됐든지 삼손은 마음대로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도 어찌하지 못했던 그 삼손을 드디어 사로잡아서 눈을 뽑아서 자기들 감옥에다 데려다 놓고 맷돌을 돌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나 얼마나 그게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다곤에게 제사를 드리되 큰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곤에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했으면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한 거예요. 방백들만 그런 게 아니라 백성들도 똑같습니다. 자, 이십사 절입니다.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오늘날도 그렇지만 당시에는 이게 더 일반적인 신앙적인 양태입니다. 누군가 성공하고 승리하고 잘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이 이러겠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약에 실패하고 안 되면 우리 개인의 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불교인한테나 뭐 다른 종교인한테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지면 그냥 그걸로 개인 대 개인으로 끝나면 그만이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패배는, 그리스도인의 범죄는, 그리스도인의 실패는 그냥 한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꼭 신앙적으로 연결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가 만약에 죄를 지었으면 목사가 됐든 아니든 다 똑같이 그냥 한 개인이 죄를 지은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만약에 목사가 살인을 저질렀다. 목사가 음주운전을 하다 걸렸다면, 목사가 도박장에서 있다가 걸렸다면 그냥 한 개인이 아니고요. 목사라는 걸 꼭 얘기하겠죠. 그런 거예요. 따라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원수가 꼬투리를 하나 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조롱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을 때 밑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다 하면서 거기서 뭐 춤추고 노래하고 난리가 아닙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냥 우리끼리 죄, 죄를 짓고 우리끼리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두고두고 조롱하는 거예요. 시편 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의 원수들이, 우리의 대적들이 나를 이겼다 하고 기뻐하고, 오히려 우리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그 문제가 어디까지 간다고요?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께까지 이 문제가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실패와 패배의 화살이 고스란히 주님께로 향한다는 거예요. 정말 부끄럽고 죄송한 일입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현실에서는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범죄하면 안 돼요. 그 화살이 고스란히 주님께 가니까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문제는 그런 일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이런 일이 의외로 우리 삶 가운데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투에서 패하니까 뭘 진중으로 메어와요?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진중으로 메워, 메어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진중에 들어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함성을 엄청나게 지릅니다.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지르냐면 블레셋 사람들이 놀랄 만큼 질러요. 야, 저들이, 저들이 저렇게 소리 지르는데 무슨 일이냐. 알고 보니까 여호와의 궤가 그들의 신이 진중에 임하였다. 그래서 두려워 떱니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냐. 우리에게 화로다 라고 두려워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오니까 마치 승리한 것처럼, 이제 우리는 승리는 따는 당상인 것처럼 함성을 질렀는데, 블레셋 사람들조차도 그 함성을 듣고 이제 우리는 화로다, 우리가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두려워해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패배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는 아스돗까지 갑니다. 자, 사무엘상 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블레셋 사람이 느끼기에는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을 진중에 모신다는 생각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왔지만 블레셋 사람들도 똑같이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들의 신이 진중에 들어왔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이 용기를 내서 전쟁을 해서 이스라엘을 물리쳐버립니다.
이스라엘과 싸워 승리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아서 아스돗에다, 아스돗으로 가져가서 그들의 신 다곤 신전 옆, 신전에서 다곤 신상 옆에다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우리의 신 다곤이 너희의 신 여호와를 이겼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신 다곤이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를 이겼다라는 승리의 그런 의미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삼손이 지금 그런 처지예요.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예요. 그들도 알아요. 삼손이 그동안 얼마나 말을 많이 했겠어요. 나는 나, 날 때부터 나실인이다. 블레셋 사람들도 알아요. 그런 삼손을 어떻게 하지 못했는데 삼손을 잡아다가 지금 눈을 뽑아놓고 힘 다 빠진 삼손을 노줄로 묶어서 자기들의 옥에 가둬놓고 지금 맷돌을 돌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손 데려다가 재주 부리게 하자. 우리 신이 그를 넘기지 않았느냐? 여호와를 섬기던 사사 삼손을 우리 신 다곤이 그를 넘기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즐거워하면서 제사 지내고 이제는 삼손 데려다가 재주를 부리게 하자라고 합니다. 삼손이 재, 재주를 부려요. 재주를 부리다가 자기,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한 가지 부탁하죠. 이 전체 집을 기, 버티는 기둥을 찾아서 나로 하여금 세워달라. 이 집을, 이 집을 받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둥으로 나를 안내해라. 그리고 그 기둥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자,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그 집을 버틴 기둥을 하나는 왼손에 하나는 오른손에 잡고 엎드리니까요. 기둥이 무너지면서 집이 다 무너져 버리죠. 그리고 그 집에 있던 방백들은 물론 남녀가 무려 삼천 명이나 다 죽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수는 뭐예요? 삼손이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사사로 지내면서 죽였던 사람보다 블레셋 사람보다 더 많이 죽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삼손의 형제와 아버지의 집 사람들이 다 와서 삼손의 시체를 가져다가 그의 아버지 마노아가 묻혀있는 장지에다가 묻었더라. 그리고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끝나고 있습니다. 삼손의 출생부터 사망까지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사사로 마지막을 장식한 사사가 삼손입니다. 그가 죽일 때에 죽인 자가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다고 합니다. 끝까지 사사의 영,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삼손이 진작에 좀 잘했으면 어떻을까 싶어요. 그죠? 진작에 좀 정신을 차리고 여자들에게 마음을 좀 안 빼앗기고 사사답게 행동했으면 삼손이 이스라엘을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백 퍼센트 구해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아무리 많아도 지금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지는 못했어요. 근데 만약에 정신을 차렸다면 삼손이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몇 년 동안, 뭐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구원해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삼손 이전의 사사들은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셨을 때 몇 년 동안 모압을 섬겼든 암몬을 섬겼든 블레셋을 섬겼든 그 사사가 그들로부터 구해내서 몇 년 동안 평안하게 해요. 그러니까 삼손이 나귀 턱뼈로 혼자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일 정도의 힘이 있었다면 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좀 모아가지고 같이 블레셋에 맞섰다면 왜 그걸 못했겠습니까? 얼마든지 블레셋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더군다나 삼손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사들보다 더 특별하게 세운 사사잖아요. 아예 그냥, 그냥 살아가다가 괜찮은 사람 한 명 뽑아서 사사로 세운 게 아니고요. 아예 사사로 세우려고 그 생명을 태중에 넣으셔서 애초에 사사로 만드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그가 조금만 제대로 했으면 분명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러지 못했어요. 아마 여성 편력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가끔 가끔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는 있었지만 물리치는 일은 있었지만 이스라엘을 결국에는 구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 최후의 순간에 그동안 죽인 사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하기는 합니다. 더 일찍 정신을 차리고 사사 역할을 잘 감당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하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죠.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후회해도 소용없고 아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후회하고 한탄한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아이고, 내가 진작 잘할걸. 이젠 눈이 뽑히고 힘도 없고 내가 이제 어떻게 하나. 하나님께도 죄스럽고 진짜. 그래서 낙심하고 가도 끝이에요. 근데 다행히 삼손은 그러지 않았어요. 물론 더 이미 잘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욕먹이는 짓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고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뭔가를 했다는 거예요.
실패하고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 실패와 범죄를 돌이킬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우리를 비난하겠죠. 진작 잘하지. 그러죠. 진작 잘했으면 더 나았겠지만 우리가 살아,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못한 경우들이 허다하게 더 많아요. 진작 잘했으면 좋았겠지만 모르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알면서도 실패하고 범죄하고 불순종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그때에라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늘 불순종 안 하고 순종했으면 좋았겠지만 불순종했어도 물론 잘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요. 지금 아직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그 화살이 주님께로 향하는 일은 없어야겠지만 우리의 잘못 때문에 오히려 주님이 욕을 먹고 교회가 욕을 먹고 하는 일들이 생겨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 이제 어떻게 할까가 중요한 거예요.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시, 포기하는 대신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엎드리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그 삼천 명이나 있을 정도면 얼마나 큰 돌 기둥이겠어요. 그걸 무너뜨리는 거예요. 힘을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삼손의 기도를 한번 잘 봐보세요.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로 한 번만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뭐예요? 나의 눈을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정상적인 상황이면 삼손의 기도가 그렇게 건전해 보이지는 않아요. 정상적인 상황이면 하나님 내 회개, 회개의 내용도 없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뭐 이런 회개의 내용도 없고요. 자신에게 힘을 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원수 갚겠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상황이었으면 좀, 좀 그래 보여요. 하지만 삼손의 상황은 지금 일반적인 실패의 자리가 아닙니다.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게 사실 어려워요. 당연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와 같은 가장 밑바닥에 떨어지면 하나님 바라보는 게 어렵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게 어려워요. 오히려 원망과 이런 불, 불만 때문에 오히려 간구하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불순종하고 멀리했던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께 간구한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삼손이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게 놀라운 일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거예요. 삼손이 왜 그랬을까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자신이 잘못해서 조금만 잘했으면, 진작에 잘했으면 하나님이 명하셨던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했을 텐데 자기가 여자에게 늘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꾸만 다른 일들을 하다 결국에는 이 지경까지 됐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삼손은 어떻게 최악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한 번만 나로 힘을 다하여 원수 갚게 해달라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삼손은 비록 자신의 죄악 때문에, 자신의 잘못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지금 이런 최악의 순간을 맞고 있지만 한순간도 하나님을 잊은 적이 없었, 없었을 것 같아요. 한순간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의 생각 가운데는 늘 하나님이 계세요. 하지만 희미했죠. 자기가 원하는 게 더 컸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불순종하고 가긴 했지만 그의 생각에서 하나님을 지운 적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록 죄송하지만, 비록 염치 없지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다시금 하나님께 간청하는 겁니다. 비록 내가 잘못해서 나의 범죄함으로 이런 지경에 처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제가 마흔세 살에 늦은 나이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처음 신학대학을 들어갈 때가 스물한 살이었어요. 처음 스물한 살에 신학대학교 발을 내디뎠지만 목사가 되기까지 무려 이십이 년이 걸렸어요. 남들은 보통 군대, 남자가 군대까지 갔다 오면 삼 년으로 쳐도 신대원까지 하면 칠 년에서 십 년이면 돼요. 그러면 목사, 목사가 돼요. 저는 이십이 년 걸렸어요.
방황을 했죠. 돌고 돌고. 하지만 그렇게 수많은 시간을 방황, 방황하면서, 방황하면서도 한순간도 하나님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어, 하나님 안 계셔. 나 하나님 안 믿을 거야. 그런 적이 없어요. 비록 불순종, <laughs> 불순종하고 딴 데로 가서 엄한 짓, 엄한 짓 하고 죄악을 하지만 한순간도 제 이 심령 안에서 하나님을 부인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다시 이걸 할 거라는 마음이 있어요. 안 하고 싶긴 하고 도망가고 그러고는 있지만 그게 늘 있었어요. 삼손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떻게 삼손은 저보다 더 했겠죠. 그는 애초에 하나님이 태중에 그렇게 만드신 생명이잖아요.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불순종하고 있지만 늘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고 삼손도 하나님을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에는 다른 것들이 더 많이 보였던 게 문제죠. 애초에, 애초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잘 갔다면 좋았겠지만 눈이 뽑히고 노줄에 매어서 맷돌을 돌리는 그 상황에 부르짖는 그 소리에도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늦은 것 아닐까 후회도 되고 한스럽기도 하고 나 스스로가 원망스럽기도 하지만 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세요. 나 같은 자가 부르짖으면 어떻게 하시, 응답하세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얼굴을 못 들 정도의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부르면 응답하세요. 너무 늦은 건 없, 없습니다. 잘못을 돌이킬 수는 없, 이전에 흘러갔던 시간들을 돌이킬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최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 내게 주어진 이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으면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세요. 제자들이 버리고 도망가도 사랑하시고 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해도 사랑하시고 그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자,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사랑은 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괜찮아요. 그렇죠. 죄스러워요. 죄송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잘 순종하며 나왔다면 좋았겠지만 돌아보면 그러지 못할 때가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끝까지 심지어는 삼손처럼 마지막 순간에 이르기까지 저 절망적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래야 더 이상 멀어질 수 없을 만큼 멀어져 있다 할지라도 괜찮아요. 그 순간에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소리를 들으신다는 것. 너무 늦은 건 없는 줄 믿습니다. 가장 늦었다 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하죠. 지금 돌이키면 돼요. 잘못한 것 당연히 회개해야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우리가 돌이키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부를 그때만 바라보고 우리 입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습이 어떠하든지 괜찮아요. 이 저녁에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우리의 마음 그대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으로 붙드시고 어루만지시고 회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재산 죽기도 전에 유산 받아서 도망갔던, 가서 흥청망청 썼던 아들이 거지꼴로 돌아와도 딱 기다렸다가 봉구밖까지 뛰어나오시잖아요. 그보다 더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괜찮습니다. 얼른 얼른 더 늦기 전에, 더 늦는 거 없어요. 지금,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서 그 품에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으로 잔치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